아주 좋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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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야, 이야, 자.
님 발가락 괜찮?
우와, 이게 뭐야? 아니 방금, 아니 버그 뭐야?
<laughs> 아니, 내가 발로 참?
아니.
<laughs>
요, 안녕하세요, 가짜양파인데요. 이번에 뭐 토끼가 모시기 저시기 하는 게임이 있다고 해요. 슈퍼 버니맨이라고 하는데 이번에 구리님과 함께 이렇게 멀티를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해볼게요. 됐어.
살았어요.
저요, 가요. 출동.
간다.
우와!
점프.
오시면 돼, 오시면 돼.
오!
오!
뒤로 가요.
오, 뭐야, 뭐야, 고수 뭐야? 아니 뭐야, 무슨 기술이야?
네?
자, 누가 봐도 이게 뒤로 가면 뭐가 있죠?
이거 뭐 켜낭이나 하죠? 오, 의심병 환자. 진짜 있나?
자, 없네요.
아, 더 가면 뭐가 있을 것 같아요. 더 가봐요. 저 뒤에 뭐가 있는데?
없는 것 같은데?
좀만, 좀만 더 가봐요.
가고 있어! 가고 싶어!
<laughs> 아니, 가라 해도 못 가네.
<laughs>
나 가야겠다 그냥.
가고 있어!
몰라. 아, 이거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발사. 오?
흐아!
그렇지.
지에!
자, 먼저 갑니다.
게! 슛!
아, 자, 이 짐덩어리.
슛!
우.
오! 나왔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그렇지!
이거야. 아버지.
이거 여기서 그만해!
뭘 굴러가요.
어, 당근 왼쪽에 있나?
잠깐만, 당근 어딨어? 니마!
잡아!
뭐 하시는 거예요? 어디 잡는 거야?
그래, 왼쪽에 당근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번에야말로 의심병 발동.
이거다!
그렇지. 계단을 올라가는 최적의 방법.
좋아, 좋아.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가자!
가자! 가자!
이야!
남자답게!
지연!
야!
이야! <laughs> 어, 여기 위험한데?
<laughs> 아니?
<laughs>
오! 어? 뭔가 잡았어요.
나 말고.
뭔가 잡았.
됐다!
좋은데?
가자!
좋은데? 좋은데?
가자!
이건 됐다.
자, 자.
여기서 점프!
그렇지! 여기서 점프!
점프!
지야!
쩔었어.
좋았어.
아, 이제 이 속도 슬슬 지겨워지. 어? 뭐야 이거?
님 괜찮? 수혈 필요한 것 같은데?
아, 어이구!
아! 아!
아이고!
살려줘요!
아이고! 님 괜찮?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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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닥! 아! 반창고 갖고 와! 어? 좋은데?
빨리! 당근! 발로 잡아! 발로 잡아!
당근이지? 당근 좀 잡아봐요.
잡았어!
잡았어? 내가 끌어올려줄게!
<laughs> 지읒! 지읒!
실력이죠?
으야! 쥐! 지읒!
안 되네.
지읒!
저희 점점 뒤로 가는 것 같은데요? 어, 아닌가? 오!
왔다! 해냈어! 잘하는데요?
아, 이러면 유튜브 각이 안 나와요.
그니까요. 우와! 죽는 줄.
오, 뭐야,
놀래라.
살았어.
내 위에 당근!
어떻게 살았어?
위에 당근!
먹으러 갈게, 내가. 못 가. 어? 살려줘요. 살려줘요.
가고 있어!
살려줘요.
가고 있어!
살려줘.
가고 싶어!
살려줘.
가고 있어!
살려줘.
빨리 와!
아, 힘들어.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준비 완료, 준비. 이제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아, 미친년아.
어디?
지금이니?
예, 잡았다!
지금이니?
같이 가자!
호잇! 그렇지. 완벽한 백덤블링으로 그냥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잡고 내려와 버려.
좋아, 좋아. 여기서 조심해, 여기서 조심해. 여기서 한번 점프해야 돼, 점프해야 돼. 자, 먼저 갈게요, 먼저 갈게요.
이렇게.
찌야!
나 이거 좀 안 될 것 같은데 거리가.
찌야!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또잉?
이리와, 일로와, 일로와, 이리와. 잡아줄게.
당근 좀 받아줘요. 어?
일로, 일로.
잡아서?
아이고! 나 돌아왔어. 당근 잡으러 왔어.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오지마! 위험해! 1등 같은 이거 놔!
당근부터, 당근부터, 당근부터. 나 잡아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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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됐다!
잡았어!
오케이! 이야! 이러면 돼요, 이러면 돼요. 오케이? 당근 잡아줘?
나 엉덩이가? 나 엉덩이가. 이거 맞아요? 지팡이! 호그와트! 가자고! 윙가르디움 레비오! 어?
당근 잡아줘. 일로, 일로, 일로.
레비오스! 잡아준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여기, 여기. 손 깔짝깔짝, 손 깔짝깔짝. 여기까지만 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볼게, 해볼게. 나만 믿으라고!
아니면 당근으로 날 때려가지고 이렇게 손을 잡게 만들어.
벙이의 철퇴! 아! 나 발가락이 너무 아파요!
이게 좀 더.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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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완벽한 스로잉이었어.
좋았어, 좋았어.
여기서 뛰어!
그렇지! 자, 여기서 스로잉!
거의 뭐 지금 박찬호였어요?
내가 잡아서 던질게.
이 당근을 꺼내야 돼! 와! 됐어, 됐어, 됐어!
자.
자, 여기 받아. 그때 그 자리. 죽었어? 아, 씨, 나 들어갔어. 아, 들어간 거라고? 내 눈엔. 아이고. 아니, 당근을 못 먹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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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갑니다!
나도 왔어, 나도 왔어. 니마?
이거 밀지 마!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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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가요, 먼저 가요. 먼저 간 다음에 이거 던질게, 받아.
잠깐만. 이거 괜찮을 것 같아. 다리 어때요, 다리?
오케이.
다리 만들자, 중간에서. 앞으로 좀만 가봐요.
가고 싶은, 앞으로 힘 줘봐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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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자!
여기도 다리로 그냥 가버려! 그렇지!
이거지!
쭉. 오케이. 합체,
<clears throat>
이게 가려면 띠용을 써서 가야 돼.
오케이, 띠용을 써요.
띠용?
잡았어!
그렇지.
잡았어! <laughs>
아주 좋았어.
이야! 이야! 자!
야.
이야!
<laughs> 어떻겠노.
왔다!
잠깐만, 이거, 위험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저도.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거의 나왔어. 눈앞이 멍청이야. 오케이, 도착.
으야!
지금!
가고 있어요!
그렇지. 잡아서? 잡아서?
이야! 이야!
잡아서? 뛰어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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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버리고.
오, 깜짝이야.
내가 잡아줄게. 잡았어, 잡았어.
좋았어!
나 잡았어. 잡고 있어.
보내줘!
그렇지.
<laughs> 이게 뭐야? 가보자. 자.
왜 개빨리 갈게요. Speedrun 할게요.
아, 이제 방송가 뽑았잖아요?
네, 바로 speedrun 그냥.
도움!
지렸죠?
도움!
개 잘하죠? 개 잘하죠?
도움! 아!
개 잘하죠 그냥?
도움!
개 잘하죠?
도움!
게임의 신이죠?
도움!
<laughs> 아, 이걸 돌아가야 돼? 아, 진짜.
도움!
좀만 기다려봐요.
이거 놓으면 떨어져!
금방 갈게.
도움! 니마!
여기서 그냥 요렇게. 도움!
자!
님 발가락 괜찮아?
우와, 이게 뭐야? 아니 방금, 아니 버그 뭐야?
<laughs> 아니, 내가 발로 참?
아니
<laughs>
자,
오케이. 게임 구조 이해 완료. 이 게임 이렇게 하는 거임.
이게 뭐예요?
아, 잠깐만요. 타이밍 잘 맞춰봐. 타이밍 잘 맞춰서 하면 될 것 같아. 본인이 아래 있을 때 차야 돼. 본인이 아래 있을 때.
고래들!
발사 준비 완료? 살려줘. Help.
나갈게!
Help. Help.
왔어!
꺼내줘.
왔어!
꺼내줘.
잡았어!
잡은 거 맞지?
손 놔!
났어, 났어, 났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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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야, 니마!
이렇게 다리를 잡아가지고. 그렇지. 이제 차면은 발사가 된단 말이지, 이렇게. 날아서 저기까지 가면 돼. 그래서 이쯤이면 됐어.
가자!
그렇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미션 컴플리트!
이게 뭐야?
거의 그냥 싱크빅. 우와!
<laughs> 저 스플렉스!
내려 찍으면 어떡함! 오! 간다!
가자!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난 갈게! 나 살아있어, 난 살아있어.
살았지, 살았지, 살았지? 내 챙길게! 내 챙길게!
봐봐요.
지야!
어? 나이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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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진짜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나왔어, 나왔어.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진짜 다 왔다. 나 이거 치울게.
해냈어!
나 이거 치울게. 오케이, 오케이.
뭐야, 저 발사의 신이잖아?
잠깐만, 나 몸이 이상해. 나 몸 안에 당근이 들어왔어.
무슨 소리예요?
아니, 진짜로 들어왔어요. 몸 안에 당근.
당근, 당근 챙겨, 당근 챙겨.
당근 이미 들어가 있는데?
나,
없어. 저 위에까지만, 저 위에까지만.
여기까지만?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나오고, 다음에 여기서 조심하세요. 이 얼음, 얼음, 이 얼음, 얼음 타야 돼, 얼음 타야 돼.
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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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줘. 넘겨줘.
자, 잡아! 꽉 잡아!
나 못 잡아.
나도 못 잡아!
나 당근 들고 있어서 못 잡아.
오, 괜찮아, 괜찮아! 해냈어!
아.
역시 얼음이 정답이었다.
어질어질하네. 저희 여기까지 할까요?
아, 재밌었습니다.
슈퍼버니맨 재밌게 양파님이랑 즐겨봤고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채널 설정 부탁드리고 언제나 재물과 컨텐츠 여러분 다시 한번 개구리가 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아유바.
양파.
덩크! 마이클 조던!
야, 조던! 진정의 커리!
덩크! 슛!
아!
<laughs> 덩크! 이어서 한 번 더!
진정의 커리!
우와!
폭격기! 진정시켰어, 진정시켰어.
아니, 목을 꺾어서 진정을 시킨다고? 이거 어떤 방어법이야?